관계 회복, 하나님과 관계 회복, 그 후 사람과의 관계 회복. 인간이 겪는 문제의 팔십 퍼센트가 관계가 뒤틀릴 때 생긴다고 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 중 하나가 회복입니다. 일상회복, 신뢰회복, 관계회복, 예배회복, 신앙회복, 모든 사회 영역에서 회복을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회복은 잃어버린 상황과 관계를 본질적인 방향으로 다시 세우는 것을 뜻합니다. 기록된 성경에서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키워드가 관계 회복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인간관계, 물질관계 회복입니다. 십계명도 하나님과의 관계와 사람관계 회복을 위해 주신 계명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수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수평적으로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쓴다고 관계 회복을 고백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에서 무엇보다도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믿음은 오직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입니다. 예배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기도도 찬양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가 막히지 않아야 영이 맑아지고 기도가 응답됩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어야 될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가 무너질 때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보이지 않았다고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 후 사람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하나님만 잘 믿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막히면 하나님과도 막힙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양과 염소의 사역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대인관계를 잘 맺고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관계가 뒤틀리면 부부간에도 부모와 자식 간에도 이웃 간에도 상처를 받고 고통이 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아이큐보다도 이큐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아이큐가 높은 지성적인 사람보다 이큐가 높은 감성적인 사람이 성공한다고 합니다. 두뇌는 명석한데 인간미가 말라버린 사람보다 가슴이 따뜻하고 감성이 풍부한 사람이 인간관계를 잘 맺기 때문입니다. 공부나 사업, 정치를 하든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정직하고 형통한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샬롬티비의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미디어 선교 동참으로 축복받으세요. 가정행복선교연구원에서 크리스천 치유상담 예술선교연구원에서 지저스 성경낭독 아카데미에서 백석대학 대학원에서 CTS 시니어 성우 성경낭독반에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내레이션 차에스더 목사였습니다.